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요즘 대세 중에 대세인 바나나 초코파이를 무려 백 개가 넘게 준비했는데요. 여기 있는 바나나 초코파이를 이용해서 오늘은 진짜 바나나 모양의 초코파이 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박스 안에 든 초코파이를 다 꺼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언제 다 하지? <laughs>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우와, 우와. 자, 그럼 먼저 바나나 초코파이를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뜯어서. 오, 겉모양은 일반 초코파이랑 똑같아요. 네, 근데 냄새가 진짜 바나나 냄새가 강하게 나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바나나 맛이 나려나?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음. 여러분, 바나나 초코파이 안에는 마시멜로 부분이 좀 특별했어요. 일반적인 그런 마시멜로가 아니고 바로 바나나 마시멜로가 들어있었습니다. 음, 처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고 좀 새로웠던 것 같아요. 근데 두 번, 세 번 먹으면 약간 질릴 맛이긴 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바나나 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럼 오늘의 하이라이트, 바나나 초코 케이크를 계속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백 개! 근데 이제 봉지를 또 다 뜯어야 돼요. 아, 이거 언제 다 하지? 오. 우와! 어, 다 했다. 아. 아. 빰빰. 빠빠빠. 오, 안 돼, 안 돼, 안 돼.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얍, 얍, 얍. 오, 진짜 많아. 와. 자, 그럼 이 정도만 먼저 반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어, 둘, 자, 이렇게 비닐 장갑을 끼고 왔는데요. 자, 그럼 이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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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어제, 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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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소소소소 소소소소 소소 고무고무 총난타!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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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바로 바나나 초코파이 반죽입니다. 드드드드. 여러분, 여기 바나나 초코파이 백 봉지 껍질이 보이나요? <laughs> 아, 이거 언제 다 치우지? 오, 사사. 그럼 지금부터 바나나 모양으로 만들어 볼게요. 와, 허팝 이거 반죽한다고 거의 한 시간을 네, 사용한 것 같아요. 네, 지금 진짜 찰흙 같아요. 찰흙. 오, 진짜 물렁물렁해요. 음, 음, 맛있다. 음, 진짜 맛있어요. 음, 진짜 부드러워요. 오, 이렇게 바나나, 바나나. 이렇게 바나나 모양 같지가 않지? 여러분, 이거 똥 아니에요. 이거 바나나입니다. 바나나. 똥 아니에요. 바나나. 자, 이렇게. 자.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왜 이렇게 똥 같지? 여러분, 이거 절대 똥 아니에요. <laughs> 네. 바나나입니다. 바나나. 바나나. 됐다. 오, 좋아, 좋아. 됐어. 자, 완성! 완성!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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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거는 절대 똥이 아니에요. 바나나 초코파이로 만든 바나나 케이크입니다. 아시겠죠? 바나나, 바나나. 음. 왜 껍질이 없지? <laughs> 음.
음, 바나나 초코파이를 이렇게 반죽해서 먹으니까 진짜 부드럽고 색다른 맛이 느껴져요. 진짜 부드러운 바나나 케이크 맛이 납니다. 오, 근데 이렇게 반죽하려면 진짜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해요. 와, 대박. 와, 이거 큰 거 하나 먹어볼까요? 오, 우와, 아, 어, 어. 어. <laughs> 이렇게 바나나 초코파이도 결국 똥이 되었습니다. 아. <laughs>